안녕하세요, 김라꿍이에요. 산책 나왔어요. 요즘 또 짖는다고 엄마한테 멱살 몇 번 잡혔더니 집 나갔던 정신이 돌아왔어요. 오늘도 좀 짖고 싶었는데, 아, 맞다. 엄마가 옆에 있었죠. 저 안 짖었어요. 길 가다가 벌집을 발견했는데 엄마가 냄새 맡아도 된대요. 벌도 다 얼어 죽었을 날씨라고. 엄마도 얼어 죽게 생겼으니까 집에 가재요. 한 바퀴만 더 하죠. 사람은 그렇게 쉽게 안 죽어요. 할아버지 생신 파티한다고 저를 쓰레기 수집가 집에 맡겼어요. 늦을 수도 있다는데 이 집은 개도 사람도 만만치 않아요. 왕자 없는 생일 파티 즐거우셨나요? 엄마가 미안하다고 산책 가재요. 산책하다가 인형 뽑기 가게 들어가요. 이럴 리가 없는데 얼떨결에 뽑혔어요. 아, 아침부터 지켜봤는데 얘는 하루 종일 이 상태예요. 요즘 엄마 알고리즘을 점령한 치즈 소스가 도착해서 케이에프씨 가요. 아홉 시부터 치킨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는데 삼십 분 남았다고 또 인형 뽑기 하면서 시간 때워요. 탕진했어요. 이럴 거면 정가에 사 드세요. 저는 오늘 왜 이렇게 배고프죠? 애기밥도 뺏어 먹고 왔는데 배가 너무 고파요. 엄마가 바닥에서 자면 허리 아프다고 이제 제 집 하래요. 오늘은 여기서 자야겠어요. 안녕히 주무세요.